안녕하세요. 무식인의 장수TV가 오늘 또 소래포구에 왔습니다. 야, 오늘 날씨가 봄날처럼 포근합니다.
어, 엄청 날이 따뜻하네요. 그래서 오늘은 또 이제 이게 꽃게 시세가 어떻게 되나 한번 궁금해서 와봤습니다. 그래서 꽃게 시세를 알아보고 영상에 올리겠습니다. 예, 꽃게가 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아보러 여보 우리 들어가 볼까요?
네.
영상에 올릴 테니까 어, 잘 봐주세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꽃게 시세를 여기 대고 어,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가시죠.
감사합니다. 예, 가입시다요.
가 보실까요?
여보, 이거, 이거 게
좋아요. 크고 알이 크잖아. 봐.
2kg 한번 달아봐요.
어.
살,
작잖아요, 이거.
작아?
이만 이번은 뭐 큰, 큰 거예요. 만 오천 원이야, 만 오천 원.
아니, 이거 돼. 빨리 와.
예.
아까부터 내가 팔아준다 그랬어.
언니 저걸 봐. 언니 저거 사장님 내버려서 내가 한 마리 더 주는 거야. 큰 놈으로.
예. 자, 이게 얼마예요?
세 마리는 만 원, 일곱 마리 이만 원.
아, 일곱 마리만 줘보세요.
이거 얼마씩이에요? 세 마리 만 원, 일곱 마리 이만 원 가져가라고요.
일곱 마리만 주세요. 큰 걸로 좀 골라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마리 이만 원. 세 마리 이만 원, 다섯 마리 삼만 원.
그 물 좀 넣어주세요, 살아가게.
네, 물 넣어드릴게요. 다섯 마리 사면 육천 원씩 주는 거야. 이거 엄청 싼 거야.
이거는 몇 마리예요?
다섯 마리? 다섯 마리 삼만 원. 세 마리 이만 원.
골라봐요. 큰 거 골라요.
예.
이게 다섯 마리 2만 원? 아, 다섯 마리 3만 원.
언니야, 그 다섯 육천 원밖에 안 하는 거예요.
와.
만 원, 만 원, 키로에.
꽃게는 얼마예요?
2만 5천 원.
아, 요거 2만 5천 원 안깨. 안깨 살아있는 거 2만 5천 원. 냉동은 15,000원. 와, 꽤 많다. 이거 쑥게는요?
그거 여덟 마리 만 원. 아니, 장대, 장대.
쑥게는 만 원. 음.
아, 또 오셨네.
예. <laughs>
만 원. 다 3만 원이에요.
꽃게 15,000원. 어, 꽃게가 15,000원.
많아요? 만 오천 원 드려, 만 오천 원.
돈 받았어요. 꽃게 15,000원.
야, 게가 싸다. 게가 15,000원.
만 원짜리가 어디서 물론 게 아니야 이거. 자, 꽃게 하세요. 15,000원이요. 15,000원.
파가 한 망에 12,000원. 갑오징어가 두 개에 15,000원. 가리비가 키로에 8,000원. 참소라가 키로에 만원. 야, 이거 페트병에 대고 기차게 해놨다. 아, 좋다. 살아있는 꼬막이 키로에 8,000원, 피조개가 2kg에 만원, 싱싱한 복합이 2kg에 만원, 홍합이 2kg에 5,000원. 이거, 자, 12,000원. 꽃게 15,000원. 어, 이게 펄쩍펄쩍 뛴다. 지금 배가 막 들어오고 있습니다. 갈매기도 날고, 배도 들어오고.
야, 저기도, 저기도, 저기도. 멋있다.
아, 배들이 지금 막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거 안 가고, 이쪽.